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타코마가 마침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이전 세대보다 한층 진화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 그리고 최신 기술이 결합된 중형 픽업 트럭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채널 Auto Vehicle Info에서 오늘 소개할 이 차량은 오프로드 주행과 도심 주행 모두에 적합한 다재다능함을 갖춘 모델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더욱 강렬해졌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인한 인상을 주고 휠아치와 측면 라인의 근육질 형태는 픽업트럭다운 터프함을 강조합니다. 특히 TRD Pro trim의 경우 전용 범퍼, skid plate, 오프로드 서스펜션 등이 적용되어 험로 주행을 위한 기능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다양한 옵션으로 제공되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도입되어 성능과 효율을 모두 잡았습니다. 최고 출력 약 삼백이십육 마력을 발휘하는 i-Force Max 하이브리드 엔진은 강력한 견인력과 함께 연비 효율도 개선되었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러운 주행감과 뛰어난 응답성을 제공하며 서브 시스템과 전자식 잠금 자동 장치도 포함되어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는 기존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기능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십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하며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합니다. 또한 JBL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열선 및 통풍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등 편의 사양도 풍부하게 탑재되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충분해 가족과 함께하는 장거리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토요타 Safety Sense 삼 점 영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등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운전자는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및 오프로드에서도 더욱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타코마는 기능성과 성능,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키는 픽업 트럭으로 다시 한번 시장을 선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양한 trim과 옵션으로 소비자 선택의 폭도 넓어졌으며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통해 환경까지 고려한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Auto Vehicle Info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신형 타코마 픽업트럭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